얼마나 크길래? 봐봐. 와.
우와, 아나콘다, 아나콘다, 아나콘다.
이야, 진짜 크다. 한 방에 올려야 돼. 우와! 야, 야, 대박이다, 대박. 십이동파에 왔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배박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 막 안 하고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안 하고. 야간 배박의 묘미입니다. 야간 배박의 묘미. 우후, 사이즈 좋습니다. 오, 아버지 뭐 잡으셨어요? 뭐 아버지? 낚싯대 장난 아니게 긴다.
야, 뭐야 이게? 농어다. 농어라고요?
장어네. 와, 와, 야, 사이즈 좋다. 아버지 사이즈 좋습니다. 뭐 하셨어요? 오, 장어? 놀래미? 장어? 장어야? 어? 장어네. 아니네, 놀래미네. <laughs> 아버지 축하드립니다. 장어인 줄 알고 있었는데 놀래미가 올라왔습니다. 놀래미. 사이즈 괜찮은 놀래미.
놀래미 물고 놀래미 해봐.
<laughs> 저 끝에 농어 찌낚시도 하고 있는데 한 시간째 입질이 없네요.
이게 뭐예요? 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밤에 장어를 잡는데 이상한 골뱅이가 나왔습니다. 이쪽 돌려. 희한하게 생겼네, 이거.
달팽이라며.
어? 달팽이? 골뱅이? 달팽이?
내가 아는 그 골맹이는 아닌데.
소라?
그거 아니야?
우엉? 우엉, 우엉.
방사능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아니야?
<laughs> 여기 갈치 새끼 한 마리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갈치 새끼 한 마리. 아이고, 너무 많아가지고 안 보이네.
맞다는 것 같아. 달렸다니까 다해. 하나, 둘. 어, 뭐야?
아, 진짜.
아니야. 있어. 뭔지 모르지만 있어.
아까 그 골뱅이 아니야?
아니야, 쳤다니까. 장어네.
오.
좀 작지만 장어다. 작지만 장어 한수.
개찌렁이네.
어? 꼴뚜기인데? <laughs> 얼마나 크길래? 봐봐. 와.
우와, 아나콘다, 아나콘다, 아나콘다.
이야, 진짜 크다. 한 방에 올려야 돼. 우와! 와, 이야. 대박이다, 대박.
와.
야, 발 사이즈 봐봐. 내려다봐. 우와. 발만하다, 발만해.
우리도 잡히면 10여 연속이다.
야, 이거 진짜 크다.
뭐 먹읍시다, 우리.
아, 구워 먹으면 꿀이지.
빨리 먹자.
야, 진짜 크다.
오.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거.
아이씨.
물었어?
아, 탁탁 치는데 자꾸? 뭐지?
오케이. 오케이. 오!
바닥인가?
아니야, 꾹꾹꾹 쳐박아.
나 말이야.
어?
오, 오,
쳐? 나 방금 넣었는데?
오, 오.
아, 놀래미네. <laughs> 아,
나도 놀래미인가 보다, 그러면. 계속 지금 치는 애가 놀래미인가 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어.
김치 칼국수.
김치 칼국수. 장어예요? 아빠 천천히. 와, 대희한 거 봐봐.
뭐야?
뭐야?
저 멀리 있는 거?
쓰레기 아니야, 쓰레기?
쓰레기예요? 나 가오리인 줄 알았어요.
장어네. 저 쓰레기지. 오. 후. 딱 맛있는 사이즈네. 뜰채로 잡으신 풀치로 지금 미끼 하고 있습니다. 미끼. 아버지 이걸로 못 잡으실 거예요. 예?
깨구리 잡을 거예요, 왜?
깨구리. <laughs> 지금 밤 12시가 다 됐는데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장어에 놀래미에. 물 한 번만 열어주세요. 엄청 나옵니다.
아니, 두 번이나 놓쳤네?
자, 갈치 미끼로 잡는 걸 봐야 되는데. 미끼 다 뜨신 거예요?
자, 지금 또 입질 오고 있습니다. 이번엔 놀래미 미끼를 썼는데 아닌가? 빠졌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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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좀 찍어주실래? 있어. 찍고 있습니다. 하나, 하나, 둘. 야!
후킹!
오! 오, 크다. 오! 오!
아, 나도 꼴뚜기에서 갈아타야 되나?
우와! 안 올라, 안 올라와.
괴물이야?
오. 오, 좋아.
오, 사이즈 good.
오, 놀래미로 잡은, 놀래미 껍질로 잡은 장어입니다. 사이즈 좋습니다.
바보 같아. 어, 이거 이쪽은 안 오지?
아, 지금 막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장어 한 마리. 자, 장어 묶여있는 두 마리. 자, 여기로, 우와, 도루럭 나왔어, 도루럭. 아버지, 도루럭. 아버지 한번 보여주십시오. 자, 도루럭 나왔습니다. 도루럭. 맛있는 도루럭. 장어라고? 커?
아, 놀래미 잘 무네.
놀래미 묻잖아. 놀래미 그, 오. 야, 사이즈 괜찮다.
공도 많이 흘려가지고.
놀래미 살을 발라가지고 미끼로 썼는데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잡았어? 어디? 봐봐.
아이씨.
아니? 해초? 아이구야, 대박. 뭐야? 뭐, 항우럭이네. 항자부라. 오, 맛있는 거 나왔습니다. 야, 엄청납니다. 엄청나. 와, 장관이다, 장관. 와, 갈치도 지금, 갈치 새끼 풀치도 지금 이렇게 막 돌아다닙니다. 야,
내일 아침에 헬멧 계속 뛰겠네 또
우와.
아, 그렇게 크진 않아.
크진 않다고? 썼어요? 장어야? 예, 우와. 아유, 뭐야. 작네, 이번에는. 작은데 화면에는 엄청 크게 나와. <laughs>
오, 겁나 커.
또 더블 히트입니다. 더블 히트. 더블 히트.
어?
뭐, 없어?
그런 게 아닌데?
그럼, 장어 아니야?
저기,
뭐요?
이거 뭐야, 이거?
우럭? 도루럭? 아니, 삼식이네.
이거?
아니, 맛있었어. 저 삼식이, 삼식이.
얘 배가 왜 이래?
삼식이 원래 이래. 근데 저거 가시 조심하고. 와, 삼식이 나왔습니다. 매운탕이 진짜 맛있는 삼식이. 매운탕 진짜 맛있는 삼식이. 그 가시 진짜 조심해야 돼.
와, 진짜 징그럽게 생겼다, 얘. 나 버스
아버지는 장어 잡았습니다.
어디 갔어요? 바늘을.
자, 지금 시간 1시 38분, 1시 40분 다 돼가는데, 이 시간에 지금 삼식이도 나오고 장어도 나오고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못생겼지만 매운탕으로 진짜 맛있는 물고기입니다. 지금 시간이 6시 40분, 십이동파에서 일어나가지고 다시 어초 낚시를 하려고 이동 중에 있습니다. 어제 잡은 장어하고 우럭하고 삼식이 등등등입니다. 거의 40m 쿨러 반 채웠네요. 자, 여기가 십이동파고 지금 저희가 지금 낚시하고 있는 곳이 이곳입니다. 근데 지금 물이 좀 가지 않아 가지고 잘 나오지 않는데 조금만 집중해 보겠습니다.